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 신라 삼십삼 대 성덕왕 이름이 융기였습니다. 마침 당나라 현종의 이름도 융기였습니다. 사신이 달려와 질타합니다. 어떻게 대국 황제와 같은 이름을 쓰냐는 것입니다. 별수 없이 이름을 흥광으로 고칩니다. 혹시 왕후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해동 천태종을 세웠고 화폐주조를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자가 의천입니다. 왕후는 들어본 적 없어도 대각국사 의천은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왕후는 본래 고려의 왕자였습니다. 십일 대 왕인 문종의 사남이죠. 그런데 송나라 철종 이름도 후였습니다. 그래서 본명인 후를 못 쓰고 의천이라는 자를 썼습니다. 송나라 철종 이름이 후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대각국사 의천이 아닌 대각국사 왕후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예는 많습니다. 본래 꿩을 나타내는 한자는 치입니다. 꿩고기로 만든 만두를 생치만두라고 하죠. 그런데 꿩을 말할 때는 치라고 하지 않고 산개나 야개라고 합니다. 꿩이 닭으로 바뀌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중국 한나라 여후 이름이 치였기 때문입니다. 여후는 남편인 한고조 유방이 죽은 다음에 중국을 통치한 최초의 왕후입니다. 이십사 절기의 하나인 경칩도 본래 계칩이었습니다. 이십사 절기의 하나인 경칩도 본래 계칩이었습니다. 한나라 경제의 이름이 유계여서 계를 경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경칩입니다. 절기 이름을 바꿀 정도이니 꿩을 닭으로 바꾸는 것은 애교라고 할까요? 압권은 당태종 이세민입니다. 관세음보살에 자기 이름 자인 새가 들어간다고 해서 관음보살로 바꾸게 했습니다. 관세음보살을 관음보살이라고 하는 이유를 궁금하게 여겨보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이세민 때문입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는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여후의 이름이 치라는 이유로 꿩을 닭으로 바꿔 말하게 하는 것이 세상 원칙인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라는 호칭을 허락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기꺼이 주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위임하신 것입니다. 이름을 위임하셨다는 말은 전부를 줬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랑을 입고 삽니다. 세상에서는 자기 이름을 쓰지 못하게 하는 것으로 자기 영광을 나타냅니다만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입니다. 자기 호칭을 쓰게 하는 것으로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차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제가 자라던 시절에는 국민교육헌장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로 시작합니다. 그 시대에는 우리가 태어난 이유도 국가에서 정해줬습니다. 하지만 우리야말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곧 주님의 영광이 선포되는 자리입니다. 잘 살아야겠지요.